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오월 육일 닌텐도는 지난 이천이십 년에 대한 회계 결산 발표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의 경영활동을 주주에게 보고를 한 거죠. 이걸 통해서 닌텐도의 현재 상황과 또 미래 계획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 년은 정말 닌텐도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성공적인 실적을 만들어냈죠. 무려 창립 이래 최대 규모의 순수익을 낸 건데요. 사천팔백삼억 엔, 우리나라 돈으로는 무려 사조 구천오백억 원의 순수익을 얻었고, 이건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팔십오 점 칠 퍼센트나 증가한 거라고 합니다. 작년에 닌텐도가 큰 성공을 거둘 수 있게 됐던 건 역시 코로나의 역할이 컸죠. 전 세계적인 코로나 대유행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이 외출을 꺼리게 되고 격리라던가 이동 제한에 걸리게 되면서 집에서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대폭 늘어났고, 여러 연령층이 두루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 많은 닌텐도가 정말 폭발적으로 판매가 된 겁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이천십칠 년에 출시가 되어서 올해로 출시된 지 사 년 차가 된, 어찌 보면 좀 오래된 게임기인데, 스위치 그리고 스위치 라이트를 합쳐서 작년에 이천팔백팔십만 대가 팔렸다고 해요. 와, 재작년에 비해서 삼십칠 퍼센트나 더 팔았다고 합니다. 호호. 또 닌텐도 스위치를 가지고 있으면서 한 대 더 구매하는 소비자 비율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부텐도는 뭐다? 진리다. 작년에 후루카와 슌타로 닌텐도 사장이 아직 닌텐도 스위치의 수명은 끝나지 않았고 이제야 겨우 중반 정도에 돌입했다라고 하면서 다음 세대 콘솔 출시에 대해서 말을 좀 아꼈죠. 진짜 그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해가 지날수록 판매량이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laughs> 닌텐도는 매년 연구개발 비용을 크게 늘려가면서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닌텐도 스위치 다음 버전 콘솔 개발, 자체 제작 게임 시리즈 개발, 그리고 모바일과의 연동성을 높여가는 것도 시도하고 있으니까 연구하고 개발해야 되는 게 많겠죠. 스위치 다음 버전의 콘솔에는 외형 변화가 뭐 크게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기계적인 성능이라던가 그래픽 면에서 좋아질 거라는 루머들이 돌고 있으니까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닌텐도의 대박 성공엔 역시 우리의 모동숲이 견인차 역할을 많이 했죠. <laughs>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이천이십 년 가장 많이 팔린 소프트웨어로 무려 이천팔십오만 장을 팔았는데요. 이 위인 마리오 카트 에잇 디럭스가 작년에 약 천육십이만 장을 판 걸 보면 모동숲이 꽤나 압도적으로 많이 팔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모동숲은 닌텐도에서 역대 발매한 소프트웨어 중에선 마리오 카트 에잇 디럭스의 삼천오백삼십구만 장 판매량의 뒤를 이어서 이 위에 등극을 해가지고 총 판매량 삼천이백육십삼만 장을 기록했습니다. 와우. 와, 진짜 모동숲이 젤다 야숨, 포켓몬스터 소드실드, 마리오 오디세이, 스플래툰 투보다 많이 팔렸다는 사실이 전 솔직히 좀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인데요. 방구석에서 조용히 혼자 즐기던 게임, 목표도 엔딩도 없던 이런 게임 모동숲이 이렇게까지 성공을 할 줄이야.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아마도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판매량이 점차 줄어드는 중이겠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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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닌텐도는 그 외에도 작년에 백만 개 이상 판매한 타이틀을 무려 서른여섯 개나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진짜 신나게 팔았죠. 크, 이렇게 장사를 잘한 닌텐도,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 미리 말씀드리는 건 모동숲 소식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겠지만 여기는 일단 모동숲 업데이트 소식을 발표하는 자리도 아니었고, 여기서는 이제 회사의 전체적인 방향과 출시 예정 신규 게임들 소개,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 정도만 발표를 했는데요. 다가오는 신작들은 이렇게 포켓몬 스냅, 미토피아, 차근차근 게임 코딩, 마리오 골프 정도로 꼽았네요. 포켓몬 스냅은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반응이 뜨겁습니다. 영국 같은 나라에서는 벌써 포켓몬 스냅이 판매량 일 위를 찍고 있다고 해요. 본가 작품도 아니고 기존 포켓몬 게임이랑 굉장히 다른 결의 작품이지만 반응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좋은 편이라고 해요. 저도 뭐 하고 있지만 정말 재밌습니다. 미토피아는 저도 지난 실시간 방송에서 체험판으로 플레이를 했었는데 꽤나 재밌게 했었죠. 체험판 플레이를 해보신 다음 이거 출시되면 구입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또 차근차근 게임 코딩은 닌텐도에서 조금 야심차게 준비한 게임인데요. 유저들이 직접 게임을 통해서 자신의 게임을 만들면서 다른 유저들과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닌텐도 버전 로블록스가 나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좀 기대가 됩니다. 다만 이 게임은 유료이기도 하고 또 온라인 플레이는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가입이 되어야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판매까지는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는 마리오 골프. 닌텐도의 기둥, 닌텐도의 장남, 마리오 시리즈 신규 스포츠 게임으로 마리오 시리즈 게임은 대부분 성적의 평타 이상이기 때문에 역시 잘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외에도 젤다 스카이소드, 포켓몬 시리즈 신작, 내년으로 예정된 스플래툰 쓰리 등등 쟁쟁한 게임들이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루카와 슌타로 사장이 취임하면서 닌텐도는 콘텐츠 아이피를 가지고 여러가지 다양한 서비스들을 런칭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모바일 버전 출시 같은 것들 말이죠. 이번에 들려온 소식으로는 피크민 모바일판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자체 아이피를 이용한 애니메이션 제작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슈퍼마리오 영화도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 마리오의 아버지, 게임의 신 등등으로 불리는 그 유명한 미야모토 시게루가 영화 제작에 참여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마리오 말고 다른 아이피로도 영화나 애니메이션 제작을 할 계획이라고 하니 어떤 걸 선택을 할지 참 기대가 되는데요. 모동숲이 나와도 재밌겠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젤다 야숨 그리고 젤다 무쌍의 내용으로 애니를 진짜 좀 한번 멋있게 좀 뽑아줬으면 좋겠어요. 또 지난 삼월 십팔일 오사카에 슈퍼 닌텐도 월드라는 테마파크도 열었죠. 뭐 마리오 게임을 현실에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모습인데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운영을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코로나 이후엔 또 하나의 관광 명소로 큰 인기를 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닌텐도는 큰 이변이 없는 한 장사를 무난히 잘 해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지금 세계적인 반도체 품귀 현상이 있죠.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 제작과 공급에 좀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내부에서도 예측을 하고 있어서 아마도 올해 내내 스위치가 찔끔찔끔 풀리거나 상황이 더 안 좋아진다면 구하기 힘들어지거나 웃돈을 줘야지만 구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닌텐도 스위치 구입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너무 늦지 않게, 너무 물량이 다 떨어지기 전에 구입을 해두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나저나 우리 모동숲 제대로 한몫 해냈네요. 이렇게 크게 공을 세운 모동숲, 그리고 모동숲을 선택한 전세계 수많은 유저들. 크, 진짜 닌텐도 역사에 남을 만한 일이 만들어졌습니다. 닌텐도 역사만 남을 일이 아니죠. 게임사에 남을 일이죠. 이런 종류의 게임이 이렇게까지 많이 팔린 건 게임 역사상 최초의 일일 겁니다. 비록 모동숲 업데이트나 향후 계획에 대한 말은 전혀 없었고 또 그런 말을 할 자리도 아니었지만 닌텐도가 이번에 동물의 숲 시리즈 역시 돈이 된다라는 걸 좀 확실하게 느끼게 되었으니 계산기를 두들겨가면서 돈 벌 방법을 좀 만들어내겠죠. 디엘씨도 좋다. 리마스터 버전도 좋다. 뭐라도 좀 만들어다오. 먹은 만큼 보답 좀 해라 닌텐도야.